아스날의 이번 시즌 정말 심상치 않습니다. 현재까지 프리미어리그 이십오 이십육 시즌 구 라운드까지 진행된 상황에서 리그 아홉 경기 칠 승 일 무 일 패, 여섯 번의 클린시트, 실점은 고작 세 번. 칼라피오리, 가브리엘, 살리바, 팀버와 수문장 라야로 이어지는 탄탄한 수비진을 바탕으로 아스날은 이 등과 승점 사 점 차로 벌리며 당당히 선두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과연 아스날은 이번 시즌 우승을 차지하며 이십이 년 만에 영국의 정상에 위치할 수 있을까요? 아스날은 이십이 이십삼 시즌부터 세 시즌 연속 준우승을 해왔습니다. 보시다시피 충분히 잡을 수 있었던 비교적 약체팀과의 경기에서 승점을 획득하지 못하거나 일 점만 획득하게 되면서 리그 우승이라는 목표를 이뤄내지 못했죠. 하지만 이번 시즌은 다릅니다. 지난 시즌부터 화제였던 세트피스를 이용해 득점을 계속 성공시키면서 어떻게든 승점을 따내는 데 성공하고 있죠. 이제 아스날은 정말 우승을 위해 달려나가기 시작했습니다. 이십사 이십오 시즌 내내 고민이었던 득점력과 조르지뉴, 파티 등 수준급 미드필더들과의 계약이 만료되며 생기는 빈자리를 채우기 위해 이십오 년 여름 아스날은 과감하게 지갑을 열었습니다. 아스날은 빠르게 스페인의 핫한 미드필더 수비멘디를 오천육백만 파운드에 데려오며 파티가 나간 자리를 보강했습니다. 그리고 지난 시즌 브렌트포드에서 좋은 활약을 보여준 베테랑 뇌르고르 선수까지 데려오며 미드필더진의 depth를 강화했죠. 그리고 요케레스와의 이적 협상이 길어지는 사이 계속 문제로 지적되던 부카요 사카와 살리바의 배터리를 첼시의 마두에케와 발렌시아의 모스케라로 채우게 됩니다. 그리고 드디어 아스날의 골 결정력을 높여줄 요케레스 선수를 데려오는 데 성공합니다. 시즌 개막 후에는 왼쪽 공격 전개에 답답함을 느낀 아르테타 감독이 크리스탈 팰리스의 에이스 에체베리 에제를 데려오고 왼쪽 풀백과 센터백을 다 볼 수 있는 인카피에 선수까지 임대로 데려오며 아스날은 미드필더와 결정력을 보강함과 동시에 더블 스쿼드를 돌릴 수 있을 만큼의 depth까지 갖추는 데 성공합니다. 이렇게 성공적인 이적 시장을 보낸 아스날. 하지만 이적 시장을 잘 보낸다고 무조건 우승에 가까워지라는 법은 없죠. 기존의 에이스였던 사카, 라이스, 그리고 수비진들이 이번 시즌 한층 더 성장한 모습을 보이며 아스날을 우승 레이스 맨 앞에 위치시키고 있습니다. 특히 팀버는 칠 점 일삼이라는 이미 훌륭했던 지난 시즌의 평점을 깨부수며 칠 점 오삼이라는 완벽한 평점을 보여주며 프리미어리그 현재 최고의 풀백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팀버 선수 외에도 아스날의 포백과 골키퍼 모두 지난 시즌보다 성장한 모습을 보이며 베스트 십일 모두 칠 점대의 평점을 보이고 있죠. 기존 선수들의 성장과 새로운 영입생들의 활약이 아스날을 이번 시즌 강하게 만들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리그 우승을 위해서는 팀 내 부상자를 관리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번 시즌 현재까지 아스날의 부상 선수들인데요. 아직 살리바, 라이스, 칼라피오리의 부상 정도는 발표되지 않은 상태입니다. 현재 아스날은 대부분의 주전 선수들이 건강히 라인업을 지키고 있고 외데고르와 하베르츠도 곧 부상에서 복귀할 예정으로 보입니다. 몇몇 선수들이 부상을 입어도 백업 선수들의 depth도 깊어진 아스날, 이번 시즌 리그 우승을 하는 데 있어서 부상적으로는 전혀 걱정이 없어 보입니다. 아스날 이번 시즌이 정말 적기죠. 지난 시즌 최강의 펩시티가 무너지며 이번 시즌은 진짜 우승하나 싶었지만 슬롯의 리버풀이 갑자기 등장하여 우승을 놓치게 되었습니다. 이번 시즌은 시즌 초임에도 불구하고 라이벌 팀들에 비해 확연히 앞서 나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옵타에서는 현재 이번 시즌 아스날의 우승 확률을 육십칠 점 삼사 퍼센트로 보고 있습니다. 그 어느 때보다도 높은 확률이라고 볼 수 있겠죠. 과연 아스날이 이 엄청난 페이스를 유지하여 이십이 년 만에 리그 우승을 차지할 수 있을까요? 지금까지 더볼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